대망의 일 등 했던 판인데 이 판은 이제 저희가 아 일 등도 일 등인데 킬을 존나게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킬을 먹으면서 순위를 최대한 하면은 최종 우승은 아니더라도 이, 삼 등까지 껴서 그래도 상금은 받을 수 있겠다. 상금, 사, 그 뭐야, 상위권에 껴서 상, 상금은 받을 수 있겠다라는 목표 의식은 있었고, 그래서 이때도 어, 우리 또 과감하게 동굴 가자. 동굴 가는 사람 없었으니까가 돼서 또 동굴로 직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한 이쯤에 내려서 차 타고 가자가 목표였고, 어딨어? 여기 있네. 오. 근데 왼쪽에 되게 많이 떨어졌었네요. 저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아, 여기 안착했구나. 그러면은 뭐 신경 안 써도 되지. 근데 이제 코스모에 떨어진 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파밍을 끝내고 킬을 따러 가자. 원래 같았으면 우리 아, 존버하자, 가운데 존버하자 이거였는데 소리 나니까 잡으러 가자 그렇게 바뀌어서 킬도 실제로 많이 했고, 좀 소극적으로 플레이했던 게 일, 이 라운드에 좀 되게 안 좋은 점이기도 했죠. 이때는 무조건 총소리 나는 대로 갔어요. 근데 여기서 차 먹고 이제 제가 다 픽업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픽업하고 픽업하고 민호님 여기서 기다리시고, 민호님이 근데 방송 나오고 싶다고 해서 팀 킬 해도 되냐고 그러셨고, 이제 이렇게 가게 됐고, 오, 이거 차 터졌으면은 대박이었겠다 약간 이런 얘기도 하면서 뛰어들어가서 아이템 파밍을 했습니다. 파밍 다 하고 이제 제가 복을 못 챙겼는데 봉수가 어그 양보해줘서 어그 들고 이제 총소리 났던 코스모로 가자가 돼서 존나게 뛰어갔어요. 코스모에 있는 건 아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어... 감자님 여기 계시고, 여기서 민호님이 되게 잘했어. 아, 저 보이네. 민호님이 아마 두 명인가 따주셔가지고 되게 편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보고 있는 사람 아이디가 왜 안 뜨냐 이거는? 좀 띄워주지. 저는 여기 이제 전 코스모 자주 와봐서 여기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겁나게 싸우고 있고, 한 팀이 끝났다는 건 알았죠 이제.
맞땅 뜨는 게 이제 대한항공팀. 대한항공팀은 이제 스크림 때 광탈을 저희가 시켜드린 경험이 있어서 조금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민호님이 여기서 짤짤이 공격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한 명 눕혔기 때문에 우리가 좀 무난하게 했지 아마. 여기서 이것도 하이라이트에 나왔더라고요. 아 저는 아 저 되게 잘했는데 제가 킬한 건 하나도 안 나왔어요 방송에. 이거 특히 이거 제가 잡았거든요. 에임이 병신이긴 했는데 제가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명 나가는 거 봐가지고 카우팔로 한 대 맞추고, 아 에미사 한 대 맞추고 어그로 한 대 긁고. 그래서 개딸피인 건 확신해서 제가 봉수한테 딸피니까 빨리 가라 그랬는데 얘가 돌아갔어. 이거는 조금 봉수 실수야. 이거는 제가 딸피라고 브리핑 확실히 해줬으니까 여기 계단으로 올라갔었어야 되거든요. 사실 여기 오른쪽 계단. 좀 되게 소극적으로 했어요 봉수가. 아, 봉수 탓은 아니고 아무튼 오더를 좀 못 들었는지 안 믿어줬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랬고, 결과적으로는 어차피 이겼으니까 상관없고 이제 우리 자리 잡으러 가자. 가운데 가자. 근데 이쯤 달리고 있을 때 여기 한 팀 있는 거를 파악을 했어요. 저는 못 봤는데 봉수랑 그 누구야 감자님이 봤어요. 여기 있다고. 어떻게 봤대 근데? 근데 이 사람들도 여기 보고 있어요. 뭐 총소리 나서 그런 거긴 한데. 그래서 여기 붙는 거는 에바 세바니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빠지자가 목표였고 실제로 빠지고 되고요. 이분들이랑 접하게 돼요. 이분 에미사분이랑. 이제 여기서 오감자님이 한 명 봤다 그랬거든요. 와 이걸 맞췄어 또 한 틱을? 역시 한 명 붙은 거 확인했다. 여기 왔다가 됐고 여기도 브리핑 듣고 여기 대치하고 있죠. 근데 얘가 어디 갔는지를 모르겠어. 이분이 아리송해요. 이분은 봤었거든요. 바위 뒤에 있는 거. 옷 예쁘게 입었네. 이분, 이분 위치를 전혀 몰랐어요 저희가. 아, 옷 맞춰 입었구나. 아, 연막 치고 뺐구나. 근데 우리가 여기 킬은 먹어야 되겠는데 그래서 집 클리어를 하고 있었죠. 나머지 세 명은 집 클리어 하고 있었고. 아 그냥 뺀다 얘네. 보니까 빼는 걸 판단했네요. 얘네도 그냥 싸우지 말자.
오, 다 맞춰 입었네? 대박이다. 아, 피유비지 팀이구나. 그래서 맞춰 입었구나. 아, 이거 너무하네. 우리도 넣어주지. 이거 본인들이 그거 해가지고 얻은 건 아닐 거 아니야. 아이씨, 너무하네. 아무튼 우리도 싸움 하지 말고 산으로 올라가자 판단이 됐고, 에, 실제로 산에 올라갔죠. 대충 견제만 하다가 산에 올라가게 됐고, 산 올라가면서도 깔짝깔짝 쐈어요. 예. 제가 쏜 건 아니고 저는 못 봤어요. 저는 다른 데 신경 쓰고 있었고, 감자님이랑 다른 분들이 신경 쓰고 있었고, 아깝네. 그래서 계속 이동을 하고, 뭐야, 한 명 눕혔어? 이거 왜 흰색이야? 왜 흰색이야? 뭐야? 뭐지? 아무튼 그래서 다 올라가고 저희도 올라가고. 그래서 여기 보급 떨어졌던 거는 알고 있었는데 위치가 정확하게 어딘지 몰라서 먹진 않았고, 아... 이제 원이 떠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됐죠. 아, 진짜 많이 살아있었네. 와, 여기 봐, 대박이다. 절망적이야. 이 팀은 여기 잡아도 뚫고 갈 팀이 너무 많아. 조폐공사 팀 너무 불쌍하다. 제가 걱정할 사람들은 아니긴 한데, 어, 봤다. 와, 이걸? 와, 이걸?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뭐 아무튼 됐고, 저희는 이제 무혈 입성을 했어요, 나름. 근데 이제 여기서 민호님이 봤어요, 애들을. 여기 언덕, 여기 돌 위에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차 타고 가는 거를 우리가 쏜 건 아니었네. 그래서 얘네 보내고, 아, 가운데 집을 먹으러 갔구나. 그냥 차를 타고 여기 먹은 상황이니까. 그래서 민호님 여기 계속 마크 해주시고 계셨고, 아, 여기서 대가리를 같이 쏘기로 했는데 사인이 안 맞아가지고 저만 쐈어요. 보시면 저만 쐈어요. 예. 삼뚝이어가지고 못 죽였는데 봉수가 못 맞췄어요. 봉수 욕하는 건 아닌데 동시에 쏘자, 오케이, 하나 둘 했는데 봉수께 안 맞았어요. 이거 왼쪽에서 쏜 거, 왼쪽에서 쏜 게 안 맞았어요. 들었, 사운드 들었죠? 그래서 이걸 했으면은 좀, 좀 수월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아무튼 넘어갔고, 얘네 다 빠졌네. 그래서 여기서 또 바퀴 킬러 해주시고 계시고, 나름 괜찮은 위치에 있었죠. 이제 원이 잘 떴어요. 사실 마지막 라운드는 원이 다 해줬어요. 저희 쪽으로 계속 떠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쪽 떴어봐. 우리 망했어요. 그냥 여기 엄폐물 하나도 없는데. 여기 교전했고, 어, 얘네가 뭐 여기서 봉수가 킬이 들어왔어 라고 했는데 우리가 확kill 낸 게 아니었었기 때문에 나머지 한 명에 대한 그게 위치가 되게 아리송했는데 지금 보니까 확kill 따, 이쪽에서 내준 거였네요. 그래서 야, 우리 뒤쪽에 아직 하나 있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여기에 아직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있는 줄 알고. 이 중에 감자님은 이제 점수 올리려고 계속 이렇게 해주고 계시고, 이제 저희는 이제 저는 감자님 너무 혼자 계셔서 붙어주고, 브리핑을 들었거든요. 이거 저쪽에 있다고. 그래서 그쪽 보면서 같이 쏘고, 이거는 감자님이 잡아주셨죠 방금. 이거는 원래 이쪽 밍밍이랑 봉수 쪽에서 쏘던 건데 감자님이 막타를 쳐주신 거예요. 마무리를 해주셔가지고 이쪽 팀이 클리어가 됐죠. 보라색 팀, 라인 플러스 팀이었나? 아무튼 마무리가 됐고, 원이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원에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팀인데 두 팀밖에 안 들어와 있어. 이 팀은 이제 여기가 수비를 해주겠네요. 뭐 아무튼 그렇게 됐고, 저희 자리가 되게 좋았죠. 널찍하게 있었어요 되게. 저희는 이제 총소리 들으면서 위치 파악만 계속 하고 있었고, 킬은 빨리 먹어야 되는데 어디 기절 없나 이러면서 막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었죠. 기절 킬 먹으려고. 점수 올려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 집에, 이 집에 이거 어디야? 아, 삼성집에 소리를 하나도 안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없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여기 돌아다니는 거 막 쏘고 있었는데 삼성 쪽에서 한 명 절 쏴가지고, 쏴줘가지고 위치를 알게 됐어요. 안 맞았어요 다행히. 예, 보세요. 쐈죠? 삼성 쪽에서 쐈는데 저한테 안 맞아서 아, 이 집에 사람 있다 브리핑 됐고, 어, 저기도 사람 보였는데 이거 못 봤네. 어우 쉣, 놀래. 아, 리플레이인데도 놀랬어. 그래서 이쪽 팀을 어떻게 해보자가 됐고, 아, 저 왼쪽 위에 올라왔었구나 여기. 저거 왜 못 봤지? 이걸 봉수가 잘 커트 잘해줬어요. 봉수가 이거 진짜 베스트 플레이 진짜 이거. 그래서 이제 이거는 따먹기 쉬운 십상이었죠. 이거는 왜냐면은 그냥 자기장에서 엄폐물 없이 뛰어오는 거였기 때문에. 와, 이거 내 거였는데 아쉽다. 이거는 제가 다 때려놓고 킬 뺏겼어요. 아쉬워요. 그래서 여기는 클리어가 됐고, 이제 여기 북상하자. 감자님은 이제 대치 상황이었고, 제 앞에 바위에 사람 있다. 이제 그거는 제가 브리핑을 들었기 때문에 화염병을 던져보자가 돼서 던졌고, 어, 이 집 쪽에 있는 거 알고 있었고, 여기 대치 중인 거 알고 있었고, 그래서 보이길래 킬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것도 킬 했는데 방송이 안 잡혔더라고요. 가슴 아프게. 킬해서 킬 먹고 일 포인트 올려서 이제 저쪽은 한 명만 남은 상황이 됐죠. 데임 탱커님. 그래서 위치가 너무 좋았어요. 이쪽 범위를 전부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라서 이 사람만 자르면 여긴 끝이다가 됐는데 감자님이 잘 잘라주셨어요. 이거는 오케이, 감자님이 커트 해주셨고 엠케이셨구나. 이제 커트 됐으니까 이쪽 사이드가 전부 다 우리 거였죠. 그냥 이 하단이. 근데 여기 사운드 계속 들리니까 여기 두 팀 있고, 여기는 사실 모르고 있었어요. 여기는 없겠거니 약간 그런 마인드였고, 저는 이제 중앙 가서 이쪽 튀어나오는 거 보려고 자기장 바뀌니까 이제 붙겠구나 싶어서 하고 있었고, 감자님 여기서 봤어요. 나무 뒤에 있다 봤, 봤고, 아니다, 감자님 못 봤나? 다른 사람이 봤었나? 아, 봉수가 봤었나 이걸? 누가, 누가 브리핑 해줬더라? 봉수가 브리핑 해줬던 것 같기도 하고 민호님이 브리핑 해줬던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 그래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가능성 때문에 계속 보고 있긴 있었거든요. 저기 있다. 야, 봉수가 브리핑을 해줬나요? 브리핑은 봉수가 해줬고 감자, 마무리는 감자님이 해주셨고, 이제, 이제 민호님이랑 저는 자리 잡고 있었고, 같은 위치에서, 같은 위치였던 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쪽 자리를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 음료수 빨고 가자, 빨고 가려고 했는데 나왔어요. 저기 참 실제로. 아, 이쪽으로 갖다 뺐구나. 이쪽에서 기다릴까 하다가 뺐어요. 제가 왼쪽 저 밑에 사운드 들리길래 저거 도와주려고. 저 나오는 거 못 봤네. 와, 나오는 거 지금 봤죠. 이제 지금 봤고, 저희 위치 브리핑 돼서 저 이지스님이랑 이쪽 조삼삼님이 화염병을 저희한테 존나게 깠어요. 잼베님이랑. 어. 개잘 쏴. 나 여기서 누웠으면 게임 끝났어. 여기 봐요. 여기서 대치 중이었고, 이제 저는 뭐야, 나 어딨어? 왜 오감자님 나와 계속? 저기 저 불타고 있죠 지금? 나 왜 이동이 안 돼? 아, 봉수가 보고 있었던 시점이 이거라서 안 되는구나. 하여튼 불타고 있었어요. 여기서 불타고 있는데 불 타가지고 구상 두 번 빨고 민호님은 죽고 그런 상황이었고, 나 왜 못 봐? 내 거? 제가 킬 한 명 했거든요 여기서. 이거 말고 이렇게 해서 봐야 되겠다. 이거는 약간 빠꾸를 해서 빠꾸를 해서 음, 죽고, 되어 있었죠. 살리고 있었고, 근데 불 계속 들어오고 화염병 개 많이 들어오죠. 화염병 계속 들어오고, 어, 불 번지고 있고, 이노님 불 맞아서 또 죽고, 저는 이제 치료하고 구상으로. 근데 이 두 분, 이지스님이랑 조삼삼님이 여기에 두 명인지 몰랐던 것 같아요. 한 명인 줄 알았던 건 알았나 본데, 그게 저 사람들 좀 실, 실수였죠. 저분들의. 그래서 구상 두 번 빨고 불 존나 타게 타가지고 이 내려가는 건 못 보고 저는 오른쪽 보고 있었어요. 이거 쐈구나. 아, 한 명 눕혔네요. 조삼삼. 조삼삼 눕히고 이지스 견제하고, 잼베는 안 보였고 내 시야에서 조삼삼 막타 쳤고, 이지스 뛰는 거 다행히 잡았고, 이거 어그여서 잡았어요. 어그 아니었으면 못 맞췄을 거예요. 탄 튀어서. 이때 못 봤어요. 여기 잘렸으면 저도 끝났어요. 이거 진짜. 볼리베어님, 볼리베어님 있는 거 전혀 모르고 막 뛰다가 개처맞고, 여기서 잼베님이 보이는 시점이었는데 제가 여기 보느라고 못 보고 있었어요. 근데 좀 정신 차리고 둘러보니까 보이길래 때렸고, 때려서 왼쪽으로 빼니까 그거를 감자님이 쳐주셨어요. 왼쪽 뺐을 때. 라스트 하나고, 라스트 하나는 제가 마무리했습니다. 우승해가지고 환호성 지르고 난리치고 있을 때였죠. 삼 라운드는 이것으로 끝이고 결국엔 최종 우승을 했습니다.